한국 배우 이동건의 가족에게 충격적인 계시가 전해졌습니다. 그의 어머니인 김을동이 최근에 그의 아내 조윤희에게 아들의 과거의 실수와 죄에 대해 고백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고백은 단순히 과거의 사건을 되짚어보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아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아들이 저지른 실수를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겁게 마음을 먹고 고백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후회와 슬픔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를 더 잘 이끌지 못한 것을 깊이 후회합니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아들을 용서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는 자신의 아이와 가족을 깊이 사랑합니다. 이 간절한 호소는 순간적인 순수한 취약성을 나타내는 것이었고, 그것은 한 어머니가 아들의 구원을 간절히 원하는 절망적인 외침이었습니다. 상황은 그들의 딸 로아가 모든 것을 목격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더욱 충격적인 전환을 보였습니다. 아버지의 과거와 할머니의 탄식에 노출된 경험, 로아는 혼란스럽고 걱정스러운 상태에 빠져 아버지의 과거의 가혹한 현실에 의해 순수함이 훼손되었습니다. 지금의 문제는 조윤희가 이동건을 용서해야 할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 결정은 가볍게 내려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이동건의 과거의 실수의 심각성, 그의 후회, 그리고 변화할 수 있는 능력 등 많은 요소에 달려 있었습니다. 이 결정의 짐은 조윤희의 어깨에 무겁게 달려 있었습니다. 가족의 혼란스러운 상황에 대한 소식은 네티즌들 사이에 불안감의 회오리를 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윤희와 그녀의 가족에 대한 걱정을 표현했습니다. 이동건이 그의 후회를 증명하고 아내와 딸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실질적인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대중의 시선은 간절히 기다리며 배우가 이 도전에 어떻게 반응할지 지켜보았습니다. 많은 성찰 끝에 조윤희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동건의 과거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된 것은 굉장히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녀는 그러나 나는 여전히 그를 사랑하고 그가 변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나는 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줄 것이지만 그는 나의 신뢰에 상응하는 가치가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녀의 결정은 그녀의 남편에 대한 사랑의 증거였지만 동시에 그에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도전이기도 했습니다. 이동건은 조윤희의 결정에 깊이